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팔월 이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이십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낭독하고 오겠습니다.
젊은이의 영광은 그 힘이지만 노인의 영광은 백발이다.
네, 여러분 낭독 잘 하셨나요? 오늘의 제목은 노화입니다. 어, 어느덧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의 끝자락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린 이렇게 흐르는 시간을 막지 못하죠. 여러분, 여러분도 그러시나요? 보통 연말이 되면 하, 나, 나이 또 한 살 먹어, 뭐 앞자리가 바뀌어, 뭐 몸이 예전 같지 않아, 뭐 늙었어, 뭐 나이 들었어, 뭐 이런 말 많이 하죠. 사실 이런, 이런 말들은 주로 젊은 사람들이 하는 말이라고 해요. 우리는 젊음의 아름다움과 몸에 넘치는 힘, 아, 창조적인 아이디어들이 가득한 젊은이이기를 바랍니다. 기왕이면 젊음의 상태를 계속 유지하고 싶어 해요. 사람은 거의 다 그래요. 그러나 잠언은 인생의 각 시기와 연령에 따라 아름다운 모습이 있음을 균형 있게 일깨워 줍니다. 청춘에게는 노인이 동원할 수 없는, 따라갈 수 없는 힘과 지칠 줄 모르는 체력과 생동감 등이 있습니다. 또 고령자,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요, 젊은 사람들이 아직 얻지 못한 혜안과 지혜, 품격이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은 각기 시기에 맞는 아름다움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나이대를 억지로 부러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노년에 이른 사람들이 억만금을 주고 살 수 있다면 사고 싶은 게 바로 젊음이라고 해요. 청년들은 삶의 어려움을 잘 헤쳐나갈 지혜를 바라기도 하고 결정을 바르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죠. 부러워만 하는 것으론 해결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시간의 순서에 따라 살아가며 그 시간에 그 순서에 맞는 아름다움을 갖추면 되는 거예요. 청년 여러분, 누구와 또 어느 시기와 비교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은 그저 지금 빛나고 있는 청춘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수련회를 위한 기도로 우리 청년들의 건강, 특별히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며 주일에 말씀 전해주시는 강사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말씀 카드 끝자락에 붙어있는 기도 제목 보시며 오늘도 마음 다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주님, 청년의 시간을 보내는 우리입니다. 주님이 허락하신 귀한 시기를 소중히 여기게 하옵소서. 누군가와 비교하며 허송세월하지 않게 하소서. 주님, 우리 청년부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위해 기도합니다. 육신의 건강을 지키시고 마음과 영혼이 지쳐있는 사람이 있다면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강건하게 힘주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